태훈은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새어드는 거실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잔잔한 재즈 음악이 스피커에서 흘렀고 주방에서는 지연이 토스트를 굽는 소리가 들렸다. 평온한 아침, 부부의 일상은 늘 그렇듯 따뜻하고 익숙했다. 지연은 흰 블라우스와 청바지를 입고 부엌에서 나와 태훈 옆에 앉았다. 그녀의 긴 머리가 어깨 위로 부드럽게 흘렀고 눈가에는 늘 그렇듯 장난기 어린 미소가 떠올랐다. 오늘 좀 바빠질 것 같아. 지연이 커피잔을 들며 말했다. 수진이 결혼 준비 때문에 정신없대. 주말에 호텔에서 같이 시간 보내자고 했어. 사진 많이 찍을게. 그녀의 목소리는 밝고 경쾌했다. 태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지연의 사교적인 성격은 결혼 오 년 차에도 변함없었다. 친구들과의 모임, 와인 파티, 브런치 약속. 그녀의 삶은 늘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태훈은 그런 지연을 사랑했다. 그녀의 생기 넘치는 에너지는 그의 무미건조한 일상에 색을 더해 주었다. 수진이 결혼한다니 시간 진짜 빠르네. 태훈이 말했다. 호텔 어디야? 서울 시내 그 오성급 호텔. 이름 까먹었네. 나중에 알려줄게. 지연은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침실로 들어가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다. 태훈은 소파에 기대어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지연은 늘 저랬다. 작은 디테일에는 신경 쓰지 않고 순간의 흐름을 즐기는 사람. 태훈은 그런 그녀의 자유로움이 때로는 부럽기도 했다. 지연이 가방을 들고 나오며 말했다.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는 올게. 그녀는 태훈의 뺨에 가볍게 입을 맞추고 현관으로 향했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집 안은 다시 조용해졌다. 태훈은 커피잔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 하늘은 맑고 푸르렀다. 그는 별다른 의심 없이 일상으로 돌아갔다. 그날 저녁 태훈은 회사 동료들과의 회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거실은 텅 비어 있었고 지연의 부재가 묘한 공허함을 남겼다. 그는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확인했다. 지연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파티 재밌어. 사진 보낸다. 메시지 아래에는 사진 세 장이 첨부되어 있었다. 태훈은 미소를 지으며 사진을 열었다. 첫 번째 사진은 호텔방 침대였다. 하얀 시트 위에 장미꽃잎이 흩뿌려져 있고 침대 옆에는 샴페인 병과 두 개의 잔이 놓여 있었다. 두 번째 사진은 창가에 놓인 테이블, 그 위에 샴페인 잔이 반짝이고 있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 창틀에 놓인 남성용 시계.
은빛 테두리와 검은 다이얼, 고급스러운 디자인. 롤렉스였다. 태훈의 미소가 굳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친구랑 간 거 아니었나? 그는 사진을 확대하며 시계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수진의 예비신랑이 왔을 수도 있다. 하지만 왜 시계가 저렇게 눈에 띄게 사진에 찍혔을까? 지연은 세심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가 의도적으로 저런 사진을 보냈다고 생각하기는 어려웠다. 하지만 불안은 이미 태훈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그는 지연에게 전화했다. 신호음이 몇 번 울린 뒤 지연의 밝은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 파티 어때 보여? 사진 잘 봤어. 태훈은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다. 그런데 시계 뭐야? 창가에 있던 거. 아, 그거? 지연은 웃음을 터뜨렸다. 수진 예비신랑이 잠깐 왔다 갔어. 아마 그 사람 예물 시계일 거야. 롤렉스라던데 부럽지? 그녀의 대답은 매끄럽고 자연스러웠다. 태훈은 잠시 말을 잃었다. 지연의 목소리에는 망설임이나 거짓의 기미가 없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불안으로 물들어 있었다. 그래, 알겠어. 재밌게 놀아. 태훈은 전화를 끊고 사진을 다시 살폈다. 침대 위에 장미꽃잎, 샴페인 그리고 롤렉스 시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연출된 듯 했다. 그는 지연이 말한 호텔 이름을 떠올리려 했지만 그녀는 정확한 이름을 말하지 않았다. 태훈은 노트북을 열고 검색을 시작했다. 서울 도심의 오성급 호텔. 몇 번의 클릭 끝에 그는 지연이 묵을 만한 호텔을 찾아냈다. 그랜드 서울 호텔. 직감이 그를 움직였다. 직접 확인해야겠어. 태훈은 택시를 타고 서울 도심의 번쩍이는 불빛 속으로 들어섰다. 네온사인과 빌딩의 창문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이 그의 얼굴을 스쳐갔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에게 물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지연이 그럴 리 없어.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호텔방 침대 위에 장미꽃잎, 샴페인 잔, 그리고 그 롤렉스 시계가 끊임없이 맴돌았다. 그 시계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태훈의 안온했던 일상에 던져진 균열의 첫 조각이었다. 택시가 그랜드 서울 호텔에 도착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호텔의 웅장한 외관은 그의 불안을 더욱 부추겼다. 오성급 호텔의 화려함은 지연의 밝고 사교적인 세계와 어울렸지만 오늘만큼은 그 모든 것이 낯설고 위협적으로 느껴졌다. 그는 핸드폰을 꺼내 지연에게 다시 전화했다. 신호음이 길게 울렸지만 그녀는 받지 않았다. 바쁜가? 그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택시에서 내렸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점점 커지는 의심이 그를 몰아쳤다.
호텔 로비에 들어선 순간 태훈은 숨이 턱 막히는 듯 했다. 높은 천장에 매달린 샹들리에가 따뜻한 빛을 뿌렸고 대리석 바닥은 그의 발소리를 부드럽게 삼켰다. 로비 한쪽에서는 피아니스트가 잔잔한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었고 정장을 입은 직원들이 조용히 손님들을 안내하고 있었다. 이곳은 태훈의 일상과는 동떨어진 세계였다. 그는 잠시 멈춰 서서 로비를 둘러보았다. 지연은 이런 곳에서 친구들과 웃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을 터였다. 하지만 그 친구라는 단어가 이제는 묘한 울림을 남겼다. 태훈은 프런트 데스크로 다가가 젊은 여성 직원에게 말을 걸었다. 저 제 아내가 여기 묵고 있는데 방 번호를 알 수 있을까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말투는 어딘가 다급했다. 직원은 예의 바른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개인정보 보호 정책상 방 번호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고객님 성함과 예약 정보를 말씀해 주시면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태훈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 지연이 예약한 이름이 무엇인지 정확히 어떤 방에 있는지 알 길이 없었다. 그는 지연의 이름을 말해보았지만 직원은 시스템을 확인한 뒤 다시 고개를 저었다. 예약 내역이 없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예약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태훈은 더 묻고 싶었지만 직원의 단호한 태도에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 그는 로비 한쪽에 놓인 가죽 소파에 앉아 엘리베이터 방향을 주시했다. 지연이 내려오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그의 손은 여전히 핸드폰을 쥐고 있었고 화면에는 지연이 보낸 사진이 떠 있었다. 그는 사진을 확대하며 배경을 다시 살폈다. 침대 위에 장미꽃잎은 무작위로 흩뿌려진 것처럼 보였지만 샴페인잔과 시계는 의도적으로 배치된 듯 했다. 그는 시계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롤렉스 데이토나 고급스러운 은빛 테두리와 검은 다이얼. 수진의 예비신랑이 그런 시계를 착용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왜 지연은 저런 사진을 보냈을까? 단순한 실수였을까? 아니면 태훈은 고개를 저으며 그 생각을 지웠다. 지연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로비의 시계는 아홉 시를 지나 열 시를 가리켰다. 태훈은 소파에 앉아 커피 한 잔을 주문했지만 입맛이 없었다. 그의 시선은 계속해서 엘리베이터와 로비 입구를 오갔다. 사람들이 오가며 웃고 떠드는 소리가 들렸지만 태훈에게는 모든 소리가 멀게만 들렸다. 그는 지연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지금 어디야? 전화 좀 받아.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불안은 점점 더 커졌고 그의 머릿속은 최악의 상상으로 가득 찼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익숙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지연이었다. 그녀는 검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긴 머리는 느슨한 웨이브로 어깨 위를 덮고 있었다. 화려한 메이크업과 반짝이는 귀걸이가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하지만 태훈의 시선은 그녀 옆의 남자에게로 향했다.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 잘 맞춰 입은 회색 정장, 그리고 지연의 허리에 자연스럽게 얹힌 그의 손. 태훈은 숨을 멈췄다. 그의 심장이 다시 쿵 하고 내려앉았다. 지연은 태훈을 보지 못했다. 그녀는 남자와 웃으며 로비를 지나 호텔 바로 향했다. 태훈은 본능적으로 핸드폰을 꺼내 둘의 사진을 찍었다. 그의 손은 떨렸고 화면 속 두 사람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보였다. 그는 그들을 따라가며 거리를 유지했다. 바 안으로 들어선 지연은 곧 다른 여자와 합류했다. 수진이었다. 태훈은 수진을 기억했다. 지연과 오랜 친구라던 그녀는 밝고 털털한 성격으로 유명했다. 수진 옆에도 남자가 있었다. 삼십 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남자는 캐주얼한 셔츠를 입고 있었다. 네 사람은 테이블에 앉아 웃으며 샴페인을 주문했다. 태훈은 바 밖에서 그들을 지켜보며 더 많은 사진을 찍었다. 지연은 수진과 함께 셀카를 찍었고 그 사진은 곧 태훈의 핸드폰으로 전송되었다. 사진 속에는 지연과 수진만 있었다. 두 여자는 환하게 웃으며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다. 완벽한 알리바이였다. 태훈은 바의 유리창 너머로 그들을 계속 지켜보았다. 지연은 수진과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고 두 남자는 서로에게 농담을 던지며 잔을 부딪혔다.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 자연스러웠다. 하지만 태훈의 가슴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그는 지연이 말한 수진의 예비신랑을 떠올렸다. 그 남자가 저기 있는 남자들 중 하나일까? 하지만 지연의 허리에 손을 얹었던 남자의 태도는 친구의 예비신랑이라기에는 지나치게 친밀했다. 태훈은 숨을 깊게 들이쉬며 마음을 다잡았다. 직접 확인해야 해. 지금 돌아가면 아무것도 알 수 없어. 그는 바 밖에서 기다리며 그들의 다음 행보를 주시했다. 한 시간쯤 뒤 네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들은 웃으며 바를 나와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태훈은 그들을 따라가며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확인했다. 십오 층. 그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 그들의 모습을 눈에 새겼다. 지연의 웃음, 남자의 손길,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 태훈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며 결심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알아내야 해.
태훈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숨을 고르며 십오 층 버튼을 눌렀다. 좁은 공간 안에서 그의 심장 소리가 귀에 울릴 만큼 크게 들렸다. 엘리베이터의 부드러운 기계음과 함께 층수가 올라갈 때마다 불안은 점점 더 커졌다. 그는 핸드폰을 손에 쥐고 지연이 보낸 사진을 다시 확인했다. 장미꽃잎이 흩뿌려진 침대, 샴페인잔, 그리고 그 롤렉스 시계. 사진 속의 모든 요소가 지금 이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고 있었다. 하지만 퍼즐의 마지막 조각은 여전히 흐릿했다. 지연이 정말로 그를 속이고 있는 걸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이 그의 과민한 상상에 불과한 걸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십오 층 복도가 눈앞에 펼쳐졌다. 고급스러운 카펫이 깔린 복도는 조용했고 은은한 조명이 벽을 따라 길게 이어졌다. 태훈은 조심스럽게 발을 내디뎠다. 복도 끝에서 희미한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했지만 정확히 어느 방에서 나는지는 알 수 없었다. 그는 지연에게 전화했다. 신호음이 울리자 복도 끝쪽에서 희미한 벨소리가 메아리쳤다. 그의 심장이 다시 쿵 하고 뛰었다. 벨소리는 천오백팔 호실 근처에서 나는 것 같았다. 그는 전화를 끊고 그쪽으로 다가갔다. 문에 귀를 대보았지만 안쪽 소리는 잘 들리지 않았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섞여 있었지만 지연의 목소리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태훈은 잠시 망설였다. 문을 두드릴까? 아니면 그냥 돌아갈까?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지연이 정말로 수진과 친구들과 파티를 즐기고 있다면 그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그녀는 당황할 것이다. 하지만 만약 그의 의심이 사실이라면 그는 그 생각을 끝맺지 못하고 손을 들어 문을 두드렸다. 쿵쿵. 묵직한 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잠시 정적이 흐른 뒤 문이 천천히 열렸다. 문 앞에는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서 있었다. 호텔 바에서 지연의 허리에 손을 얹고 있던 그 남자였다. 그는 태훈을 보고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침착한 미소를 지었다. 누구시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태훈은 그를 밀치고 방 안으로 들어갔다. 지연. 지연 어디 있어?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분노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다. 방 안은 넓고 화려했다. 거대한 창문 너머로 서울 도심의 야경이 펼쳐졌고 방 한가운데에는 둥근 테이블이 놓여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샴페인병, 잔, 그리고 그 롤렉스 시계가 놓여 있었다. 소파 위에는 지연과 수진 그리고 또 다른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그들은 모두 옷을 벗은 상태였다. 지연은 흰색 실크 가운을 걸치고 있었지만 그 아래로 드러난 어깨와 다리는 태훈의 가슴을 찌르는 칼날 같았다. 수진은 비슷한 가운을 입고 있었고 그녀 옆의 남자는 셔츠를 풀어헤친 채였다. 그들은 태훈이 들어오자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태훈? 지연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태훈에게 다가오려 했지만 그는 손을 들어 그녀를 막았다. 이게 뭐야? 이게 다 뭐냐고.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눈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했다. 그는 핸드폰을 꺼내 방 안의 모습을 찍기 시작했다. 플래시가 터지며 방 안이 순간적으로 밝아졌다. 지연의 당황한 얼굴, 수진의 겁먹은 표정, 그리고 두 남자의 무표정한 시선이 사진 속에 담겼다. 태훈, 오해야. 이건 그냥 파티일 뿐이야. 지연이 다급히 말했다. 그녀는 태훈의 팔을 잡으려 했지만 그는 그녀의 손을 뿌리쳤다. 파티? 이게 파티라고? 옷을 벗고 샴페인을 마시고 저 남자는 누구야? 태훈은 지연 옆에 앉아있던 남자를 가리켰다. 그 남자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태훈을 바라보았다. 진정하세요. 우린 그냥 친구들끼리 즐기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태훈에게는 그저 거짓으로 들렸다. 태훈은 방 안을 둘러보았다. 침대 위에는 사진에서 보았던 장미꽃잎이 그대로 흩뿌려져 있었다. 테이블 위에 샴페인 병은 반쯤 비어 있었고 롤렉스 시계는 창가에 놓여 있던 것과 똑같았다. 모든 것이 지연의 사진과 일치했다. 하지만 그 사진이 보여주지 않은 진실이 지금 그의 눈앞에 펼쳐져 있었다. 그는 다시 사진을 찍었다. 이번에는 테이블과 시계를 클로즈업으로 담았다. 이거 다 증거야. 너희 다 끝났어. 그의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았다. 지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태훈에게 다가왔다. 여보, 제발 오해하지 마. 이건 그냥 재미로. 하지만 태훈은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는 방을 뛰쳐나왔다. 복도를 달리며 그의 머릿속은 혼란과 분노로 가득 찼다. 엘리베이터에 올라타며 그는 핸드폰을 확인했다. 방금 찍은 사진들이 그의 손끝에 남아 있었다.
지연의 얼굴, 그 남자들의 모습, 그리고 그 롤렉스 시계. 모든 것이 그의 인생을 뒤흔들 증거였다. 호텔 로비로 내려온 태훈은 숨을 몰아쉬며 소파에 주저앉았다. 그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그는 지연에게 전화를 걸까 고민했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았다. 그는 이미 진실을 보았다. 하지만 그 진실은 그를 더 깊은 어둠으로 몰아넣었다. 지연이 왜 이런 일을 했는지, 그녀가 정말로 그를 속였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오해일 가능성은 없는지. 그의 머릿속은 질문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그는 이 순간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태훈은 택시를 잡아 탔다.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번쩍였지만 그의 눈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는 집으로 향하며 결심했다. 이건 끝이 아니야. 진실을 전부 알아내야 해. 집에 도착한 태훈은 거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어두운 집안은 그의 마음처럼 텅 비어 있었다. 그는 핸드폰을 꺼내 사진들을 다시 확인했다. 지연이 옷을 벗은 채 소파에 앉아있던 모습, 테이블 위에 롤렉스 시계, 그리고 그 방 안에 있던 모든 것. 사진은 그의 가슴을 날카롭게 찔렀다. 그는 머리를 감싸쥐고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지연과의 오 년 결혼 생활, 그녀의 밝은 미소, 함께 나눴던 꿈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그는 그녀를 믿었다. 그녀의 사교적인 성격, 친구들과의 모임을 즐기는 모습이 그녀의 일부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것이 거짓으로 뒤덮여 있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에 태훈은 고개를 들었다. 지연이었다. 그녀는 호텔에서 입었던 검은 드레스를 여전히 입고 있었지만 메이크업은 눈물로 번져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다. 그녀는 태훈을 보자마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다. 태훈, 제발 미안해. 용서해줘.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눈물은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태훈은 그녀를 차갑게 바라보았다. 그의 가슴은 분노로 가득했지만 그녀의 눈물을 보자 잠시 흔들렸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오래가지 않았다. 용서? 뭘 용서하라는 거야? 태훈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그는 핸드폰을 들어 사진을 보여주었다. 이게 뭐야, 지연? 이게 내가 말한 친구들과의 파티야? 지연은 사진을 보고 숨을 멈췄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고개를 숙였다. 태훈, 제발 오해야. 내가 설명할게. 그녀는 무릎을 꿇고 태훈의 다리를 붙잡았다. 수진이 수진이 결혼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놀고 싶다고 했어. 그냥 재미로 한 거야. 수진 예비신랑도 모르는 일이야. 제발 모른 척 해줘.
태훈은 그녀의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잃었다. 수진의 결혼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비밀리에 진행된 파티라니. 그는 지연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물은 진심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차갑게 굳어 있었다. 수진 예비신랑이 모른다고? 그래서 내가 모른 척해야 해? 너희가 내 인생을 망쳐놓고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지연은 계속해서 울며 애원했다. 태훈, 제발 나도 잘못했어. 하지만 이건 그냥 한 번의 실수야. 수진 결혼 망치고 싶지 않아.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태훈은 자리에서 일어나 지연에게서 멀어졌다. 실수? 이게 실수로 보인다고? 그는 핸드폰을 들어 사진을 다시 확인했다. 그 방 안의 모든 장면이 그의 신뢰를 짓밟았다. 그는 지연에게 말했다. 너희 다 끝났어. 나는 이 모든 걸 밝힐 거야. 수진 예비신랑도 알게 될 거고 너와도 끝이야. 지연은 그의 말을 듣고 더욱 격렬하게 울었다. 태훈, 제발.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우리 가정 지켜줘. 하지만 태훈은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는 침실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날 오후 태훈은 변호사를 찾아갔다. 그는 호텔방의 사진, 지연이 보낸 메시지를 증거로 제출했다. 변호사는 자료를 검토하며 말했다. 이 정도 증거라면 이혼 소송과 상간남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부정행위가 명백하군요. 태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최대한 빨리 진행해 주세요. 더 이상 지연과 얽히고 싶지 않습니다. 변호사는 그의 결심을 이해한다는 듯 서류를 정리했다. 집으로 돌아온 태훈은 지연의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옷, 향수, 그리고 거실에 놓인 결혼 사진. 그는 사진을 떼어내 쓰레기통에 던졌다. 지연은 그날 밤 다시 집에 돌아왔지만 태훈은 그녀와 마주하지 않았다. 그는 침실 문을 잠갔다. 지연은 문 밖에서 계속해서 울며 애원했다. 태훈, 제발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하지만 태훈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은 이미 그녀에게서 멀어져 있었다. 며칠 뒤 태훈은 소송 절차가 시작되었다는 변호사의 연락을 받았다. 지연은 그에게 수십 통의 메시지를 보냈지만 그는 모두 무시했다. 그는 지연이 보낸 마지막 메시지를 읽었다.
태훈, 미안해. 내가 다 망쳤어. 제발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태훈은 답장하지 않았다. 그는 그녀의 사과가 진심인지 또 다른 거짓인지 알 수 없었다. 그리고 이제는 그걸 알아내고 싶은 마음조차 없었다. 태훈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 하늘은 여전히 맑았지만 그의 마음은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그는 결심했다. 이 모든 아픔을 딛고 새로 시작해야 한다. 지연과의 추억, 그녀의 미소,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배신. 모든 것을 뒤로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했다. 하지만 그 첫걸음은 너무나 무겁고 고통스러웠다. 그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그 길이 어디로 이어질지는 알 수 없었다. 수진의 결혼은 끝내 무산되었다. 민수는 태훈이 보여준 호텔방 사진과 그날의 진실을 알게 된 후 수진과의 약혼을 파기했다. 수진은 민수에게 애원했지만 그는 단호했다. 너와의 미래를 상상할 수 없어. 그의 마지막 말은 수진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결혼식은 취소되었고 이미 발송된 청첩장은 쓰레기통으로 들어갔다. 수진은 자신의 무모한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뼈저리게 깨달았다. 수진은 지연을 원망했다. 그녀는 지연에게 전화해 분노를 쏟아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어. 지연은 수진의 비난을 말없이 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반박할 말이 없었다. 수진은 전화를 끊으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너 같은 친구 필요 없어. 다시는 연락하지 마. 그 말은 두 사람의 오랜 우정을 완전히 끊어버렸다. 수진과 지연의 이야기는 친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다. 누군가는 그들의 무모함을 비웃었고 누군가는 그들을 동정했지만 대부분은 그들을 외면했다. 한때 화려하고 사교적이었던 두 사람의 주변은 빠르게 텅 비어갔다. 카페에서 나누던 웃음, 함께했던 파티, 그리고 서로의 비밀을 공유하던 순간들은 이제 먼 과거의 잔재일 뿐이었다. 수진은 친구들의 연락이 뜸해지자 점점 더 고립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아파트에 홀로 앉아 지난날의 선택을 되짚었다. 그때 그냥 조용히 결혼 준비를 했더라면 그녀의 눈에는 후회와 자책이 가득했다. 지연의 삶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태훈과의 이혼 소송은 빠르게 진행되었다. 법정에서 그녀는 변호사를 통해 사과를 전했지만 태훈은 그녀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지연이 보낸 사진, 호텔방의 증거, 그리고 그녀의 거짓말을 법정에 제출했고 판사는 그의 손을 들어주었다. 이혼은 확정되었고 지연은 태훈에게 재산의 일부와 위자료를 지급해야 했다. 그녀는 그를 붙잡으려 했지만 태훈은 이미 그녀에게서 완전히 멀어져 있었다. 너와의 추억은 이제 나에게 아무 의미도 없어.
그의 차가운 말은 지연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지연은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한때 태훈과 함께 살던 넓은 아파트는 이제 그녀에게 너무나 먼 기억이었다. 그녀는 낮에는 회사에서 묵묵히 일을 했고 밤에는 혼자 술을 마시며 지난 날을 반성했다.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그녀는 태훈의 미소, 그가 자신을 바라보던 따뜻한 눈빛을 떠올렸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과거였다. 그녀는 수진과의 우정, 그리고 자신의 무모한 행동이 가져온 결과를 곱씹었다. 내가 그때 태훈을 속이지 않았다면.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지연은 가끔 태훈의 소식을 들었다. 지연은 그가 행복하기를 바랐다. 하지만 그 바람은 그녀의 죄책감을 덜어주지 못했다. 그녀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다. 하지만 그 다짐은 그녀의 외로운 밤을 채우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수진과 지연은 각자의 삶에서 고립된 채로 살아갔다. 그들의 이름은 한때 친구들 사이에서 화려한 이야기의 주인공이었지만 이제는 비난과 동정의 대상일 뿐이었다. 서울의 가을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끝없는 겨울 속에 갇혀 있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잘못을 안고 후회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야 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들을 따라다닐 것이었다.